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키슈랑 쿠키를 준비했습니다. 세러데이 선데이라는 곳에서 구매했고요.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황치즈슈, 베리베리슈, 피스타치오 베리슈, 초코 크런치슈가 있습니다. 옆에는 초당 옥수수 쿠키랑 발로나 가나슈 쿠키, 스트로베리 치즈 쿠키가 있습니다. 음료는 따뜻한 커피랑 시원한 루이보스티가 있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시원한 루이보스부터 먹어볼게요. 먼저 이 발로나부터 짠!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베리베리.
와, 먹어볼게요. 누가 봐도 황치즈. 이번에는 옥수수.
이번에는 이거 초코만 좀 이상하네요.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피스타치오.
와, 마지막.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 안녕!